썰그.
네, 분식 대망입니다.
거기 용궁반점이죠?
아니요, 여긴 분식집입니다.
뚜쭈 TV.
저TV.
네? 네?
<laughs> 장난이고 포장 주문할라 했는데 가능하죠?
네? 아, 네네, 가능해요. 메뉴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육볶음 하나랑 치즈떡볶이 하나, 김치찌개 하나, 순두부찌개 하나, 돈가스 하나요?
네, 주문 확인할게요. 제육 하나, 치즈 떡볶이 하나.
아, 저 라면도 하나 추가할게요.
아, 혹시 어떤 라면 추가하시는 걸까요?
알고 보니 이게 장난전화 라면이요. <laughs>
이봐요! 지금 장난전화 하신 거예요? 가뜩이나 장사 힘들어 죽겠는데!
아, 진짜 개꿀 딱딱이 이름.
너무 재밌지?
야, 이번엔 어디다 할까?
야, 니들 장난전화 좀 하지마. 개념 없게 뭐하냐?
아, 뭐래, 알바냐? 신경 쓰지 마.
쉬는 시간이 장난전화하는 시간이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가뜩이나 힘든데 그러지 좀 말아라. 한 번 더 그러면 쌤한테 이른다.
한번 느끼라면 쌤한테 이른다. 재수없어. 자기는 얼마나 잘났다고?
야, 나 뚱보. 너 뭐라 그랬냐? 다 들리거든? 장난전화 좀 하지 말라는 게 그렇게 안 입꼽니? 진짜 철 좀 들어라. 니 같은 일부 몰상식한 애들 때문에 초등학생 인식이 안 좋아지잖아.
알았어. 급발진이야. 짜증나게.
준민아, 가자. 가자.
아니 왜 급발진이냐? 반장이면 다임.
내 말이. 아, 걔네 엄마 치킨집 하잖아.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진짜? 그래서 과몰입했나 보네. 아니 얼터기가 없네. 우리가 지네 엄마 가게에 장난전화했어? 나한테 왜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
억울하게 한 소리 들었으니까 우리 안 억울하게 걔네 엄마 치킨 가게에 장난전화 하실?
나왔다. 썰그쳐 놀리게 먹어. 그거 너무 좋은데. 다음 쉬는 시간 때 바로 let's get it.
네, 병아리 치킨입니다.
썰그초 교장입니다. 5학년, 6학년 단체 주문하려고 해요. 혹시 내일까지 준비 가능할까요?
아, 단체 주문이요. 혹시 몇 마리 준비해야 할까요?
내일 점심시간 때까지 후라이드 300마리 준비 가능할까요?
아, 네네, 가능합니다, 교장 선생님. 저희 애들 썰그초 5학년인데 주문해주셔서 감사해요.
에이, 별 말씀을요. 계산은 내일 치킨 받고 행정실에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맛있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끊겠습니다.
아, 너 할아버지 성대모사 왜 이리 잘하냐고.
내가 또 할아버지 성대모사 장인이지. 아, 내일 너무 기대됐고.
레알 반장 치킨집 망하는 거 아니노? 근데 이거 우리 안 걸리는 거 확실한 거지?
이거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하면 번호 안 떠서 어차피 안 걸림.
윤서야, 오늘 너 학교에서 치킨 나올걸? 응? 왜? 너네 교장 선생님께서 5, 6학년 치킨 300마리 단체 주문하셨어. 헐, 대박! 학교 가서 애들한테 말해도 돼? 그래도 일단 미리 애들한테 말하지 마. 학교 잘 다녀와, 딸.
야, 이거 반장내 치킨 아니야?
아, 진짜 맞나 본데? 야, 행정실 가보자.
어떤 일로 오셨어요?
아, 저 오늘 치킨 300마리 단체 주문해주신 거 배달 온 거예요.
네? 그래요. 어디서 시킨 거죠?
아, <laughs> 교장 선생님께서 어제 전화로 직접 주문하셨어요. 결제는 행정실 쪽에다가 말하면 될 거라고 하시던데.
아, 그런가요? 저는 들은 게 없는데 잠시만요. 아, 네, 교장 선생님. 혹시 저희 치킨 단체 주문 시켰나요, 오늘? 네? 아, 그쵸. 네, 알겠습니다.
제가 치킨을 단체 주문했다고요? 누구실까요? 교장입니다. 네? 제가 받은 분은 남자셨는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희들 이거 먹으면서 들어. 지금 너희들이 먹는 치킨 윤선의 부모님 치킨 가게인데 누가 치킨을 장난전화로 주문을 했나봐. 지금 윤선의 치킨 가게 금전적인 피해가 상당히 커서 경찰에 신고하신 상황이더라고. 선생님은 우리 반 학생들 중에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장난전화한 사람이 우리 반 학생이라면 선생님한테 꼭 말해줘.
쌤, 그거 전화 주문할 때 번호 떠서 누가 범인인지 바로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게 전화기는 번호가 바로 안 떠서 통신사에 확인해보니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으로 떴더라고.
헐, 근데 그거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으로 하면 절대 못 잡지 않아요?
응? 그런 게 어딨니? 신고 접수하면 바로 잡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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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망했다. 야, 안 걸린다며! 확실하다며! 쌤, 저 안 했어요. 저는 옆에서 보기만 했다고요. 전화는 얘가 한 거예요.
뭐래? 네가 먼저 하자 해서 내가 한 거잖아.
야, 니들이 한 거였어?
윤서 아빠 되는 사람입니다. 저희 아내는 치킨집 장사가 아직 안 끝나서 제가 왔습니다. 짧게 말하겠습니다. 저희한테 사과해주시고 치킨 300마리 계산해주시죠.
잼민엄마, 이거 너무 부당한 것 같지 않아?
저도 짧게 말하겠습니다. 못 냅니다. 같은 반 애들끼리 원래 그렇게 장난치면서 크는 거 아니에요? 원래 우리 어렸을 때도 그랬잖아요. 어른이 돼가지고 째째하게 애들한테 책임을 물어요.
전 어릴 때 그런 개념 없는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치킨값을 못 받았으니 법적 절차 밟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볼게요.
멈춰! 법적 절차라니요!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매정해요? 그리고 뭔가 착각하시나 본데 저희 애가 주문한 게 아니고 이쪽 애가 주문한 거예요. 저희는 책임이 없다고요.
이 아줌마가 뭐 잘못 먹었나? 야, 이 아줌마야! 당신 아들이 우리 착한 뚱보한테 계속 하자고 꼬신 거야!
응, 어쩔 TV! 시비 건 사람이 잘못인가? 친놈이 잘못이지? 결국 전화는 뚱보가 한 거거든요.
가만히 있어라, 잼민아.
나 잼민이 아니거든.
이름이 잼민이잖아!
여러분들끼리 싸우지 마시고요. 두 분이서 5대5로 나누셔서 계산해주세요. 또 헛소리 하시면 바로 일어나서 법적 절차 밟겠습니다.
아유, 적금 깨 생겼네. 너 앞으로 저런 애랑 친하게 지내지 마.
어이구, 뽀뽀비 만두가 아주 그냥 골사 넣어가지고. 나도 적금 통장 깨게 생겼네. 가뜩이나 생활비도 부족한데 지금.
잼민아, 똥보야, 너희들 반장이랑 반장 아버지한테 사과해.
어이, 야, 미안. 나도?
미안한 척 하지 마. 역겨우니까. 니들 사과는 죽어도 안 받을 거야. 아, 그리고 어머니들, 잼민이랑 똥보 다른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도 장난전화 하는데 주의 좀 시켜주세요.
박잼민, 너 때문에 진짜 쪽팔리게.
너 집에서 만난 뚱보 후라이드 치킨 17,000원 정도 할 테니 내가 150마리 계산한다 치면 255만 원이네. 아이고, 조금 깨게 생겼네.
255만 원을 당장 어디서 구해? 저기요, 할인 좀 조금만 해주시면 안 돼요? 200만 원으로?
아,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네요. 저희 치킨은 단순 치킨이 아니고 고급 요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라이드 한 마리당 3만 원입니다.
뭐라고요? 치킨 한 마리가 무슨 3만 원이에요? 150마리면 이게 얼마요?
그런데 요번에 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저번 주부터 깔끔하게 후라이드 치킨 35,000원으로 올렸습니다. 그러므로 한 분당 525만원씩 내시면 됩니다. 계좌이체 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오늘 마라탕 먹으러 가자.
야, 넌 무슨 일주일에 마라탕 8번 먹냐? 야, 양윤지, 너 마라탕 먹으러 갈 거임? 힝, 나는 어린이 입맛이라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뭐래, 네 순대국밥 한 뚝배기 야무지게 먹더구만.
아, 뭐래. 나 순대 그런 거 징그러워서 못 먹거든.
네 어제도 나랑 추어탕 야무지게 먹었잖아.
아, 그거 말하지 말라고. 너 진짜 또 말하면 나한테 맞는다. 나 완전 어깨 깡패라 힘 짱 센 거 알지?
에, 키 147.
아, 150이거든.
뭐야, 둘이 어제 같이 놀았냐? 둘이 사김?
아, 사귀는 거 몰랐냐? 우리 어제 뽀뽀까지 한 사이임.
아, 뭐래. 거짓말 치지 마. 나 너 완전 싫거든. 나 이상형 나처럼 덩치 큰 사람.
응, 존나 재수없어. 야, 근데 나 돈 없는데.
저기 친구야.
어? 왜?
친구야, 나 10,000원만 빌려주면 안 돼? 내가 진짜 내일 바로 꼭 갚을게.
헐, 안 친하면서 뭔 친구? 하체는 레알 일진 그 자체네.
아, 뭐래. 나 얘랑 같은 독서실 써서 완전 짱친이거든. 그치, 민수야?
<laughs> 민수래. 얘 이름 진수거든? 짱친이라면서 이름도 모르냐? 하체리 진짜 일진 다 됐다. 레알 무서워서 같이 못 다닐 듯.
아, 빌려줄 테니까 나 저번에 샤프 빌려주고 빨리 돌려줘.
어? 샤프? 아, 집에 놓고 왔나 보다. 내일 꼭 줄게. 미안.
고마워.
하체린 특 이미 그 샤프 잃어버림. 아, 뭐래, 다 들린다고. 조용히 해.
아, 배불러. 야, 나가자.
잠깐만 5분만. 근데 니들 진짜 많이 먹는다. 나는 위가 조그만데 조금밖에 못 먹겠던데. 나도 많이 먹어서 너희처럼 살찌우고 싶다.
아, 또 시작이네. 지가 제일 많이 처먹어놓고 존나 재수없어. 야, 다 고쳤다. 가자.
예, 어디 갈 거냐? 이제 코너 가실?
가자. 근데 나 돈 없다.
나도.
나도.
아니, 뭐 니들 다 그지들이냐? 근데 나도 없음. 야, 태양아, 지나가는 만만한 애 붙잡아서 어깨 좀 빌려봐.
에? 내가?
헐, 태양이 그런 것도 가능해? 반전 매력. 은근 상남자다.
아이, 당연하지. 저기요.
저 지금 우당탕탕 공주들의 이쁜 게 제니 듣고 있어요.
이쁜 게 제니?
뭐라는 거야? 지금 뭔 노래 듣고 있는지 안 물어봤는데요?
아, 유튜브 촬영인 줄 알았어요. 왜요?
저희 독서실 갈 돈이 없어서 그런데 독서실 갈 돈 좀 빌려주세요, 형.
네? 아, 그건 좀 그런데요.
아, 10,000원만 빌려달라고. 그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제가 그쪽을 언제 봤다고 돈을 빌려줘요. 그냥 갈게요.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고! 이리 와봐. 야! 내 말 무시하냐? 야, 내 말 안 끝났는데 어디 가냐? 내 말이 장난 같냐? 어?
저기요, 계속 이러시면 신고합니다.
아, 뭐? 신고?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고딩한테 쫄아서 성인이 신고하냐? 어?
헐, 다 커가지고 고딩한테 쫀 거임?
아, 너무 싫어. 남자가 뭐 저래? 아저씨, 빨리 줘요 그냥.
아, 진짜 됐어요. 비키세요.
싫다고 몇 번 말해! 여기요, 무슨 일이세요?
아, 그게 걔네들이 다짜고짜 돈을 빌려달라고 해가지고요.
아이고, 그냥 가세요.
아, 네네.
야, 니 어디 가냐? 이리 와라! 이리 오라고! 학생! 동네 시끄럽게 하지 말고 이런 시간에 집 들어가서 공부를 해! 아저씨 뭔데 껴들어? 어? 뭐 제 친구야? 뭔데 남의 일에 갑자기 껴드냐고! 아저씨가 돈 내주게? 어? 내가 니한테 돈을 왜 줘, 이 자식아! 이놈의 자식들이 지 아빠 뻘 되는 사람한테 반말이나 칙칙하고 길거리에서 어찌거리 하지 말고 빨리 집 들어가서 공부를 해, 이놈들아! 씨, 여자애들 보는데 진짜 가오상하게. 야! 쫄았냐, 대머리? 이 자식이 너 뭐라 했어? 너 이 자식 내가 좋게 좋게 말하니까 반말해? 뭐 쫄았냐 대머리? 네가 그땅으로 안 하면 내가 니들 같은 양아치들한테 쫄아서 무서워가지고 돈 줄 것 같아? 어? 이거 제정신이 아니구만. 어디 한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아니.
하필 건드려도 썰고고 분조장 태양이를 건드리냐. 저 아저씨 이제 잣된 듯.
아저씨! 나랑 뭐 나이 떼고 한판 뜰까? 나랑 한판 뜰 자신은 있어? 어? 아이고! 그래, 한판 뜨자! 여기 사거리에 아는 복싱장 있으니까 거기서 스파링 한번 할까? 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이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인생은 실전인 걸 보여줄게, 이 자식아!
아니, 시간 아깝게 거기까지 가서 뜨긴 뭘 떠. 네 백수나 시간이 남아도냐? 여기서 바로 뜨던가, 이 대머리 백수야. 이야, 이거 골 때리는 놈이네. 그래, 어디 한번 떠보자. 네가 그딴 식으로 나오면 내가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백수인가 보네. 레알 시간 남아도냐? 어? 그럼 심판 내가 지금 부른다. 아, 형님 어디세요? 저 여기 썰구당구장 앞쪽인데 시비가 털려가지고요. 잠깐 와주실 수 있으세요?
야, 누가 우리 귀여운 후배한테 시비를 걸었다는 거야?
형님 오셨어요? 이 대머리 백수가 저희 애들한테 시비 걸었거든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오빠 하위. 안녕하세요.
어이, 당신이 우리 애들한테 시비 걸었어? 뭐, 내랑 한판 뜰까?
난 저 친구랑 뜨기로 해서 당신이 심판 봐주기로 해서 온 거야 지금. 어쩌라고 이 대머리 백수야! 우리 형님이 너랑 뜨고 싶대잖아! 우리 형님이랑 먼저 뜨고 나랑 뜨던가!
헐, 태양이 박력 넘쳐.
야야! 너 남의 음식점 풍선에다 뭐하는 거야! 이 자식 이거!
아니, 학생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이, 내 후배가 화나서 그런 건데 이해 좀 하지.
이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다들! 사장님, 경찰 불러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 그냥 지나가지. 오지랖 부리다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까? 어?
에휴, 쉬는 날에도 일하게 생겼네. 이제 장난칠 기분 아니고요. 썰그 경찰서 강력 1팀 나강력 경사입니다. 방해하시면 공무집행방해 성립되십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제가 지나가겠습니다.
형, 어디 가요? 야야야! 너 이리야! 오토바이 번호판 봐라 이거. 이 자식 이거 단속 걸릴까봐 번호판까지 접어버렸네. 번호판 고유훼손 처벌세! 너 이리와!
선생님, 제가 한 게 아니고 친구 빌려줬다가 친구가 그런 거거든요. 제가 한 거 진짜 아닌데.
그럼 네가 돌려받고 벼써야지. 이리 와! 너 도망가면 한복판에서 추격전 벌이고 처벌 더 붙는다.
아, 짜증나. 태양아, 저 경찰 어떻게 좀 해줘봐.
저기 경찰 아저씨, 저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되나요? 저 진짜 홧김에 한 거였거든요. 시끄러! 음식점 사장님이 너 경찰에 넘긴다고 하니까 경찰 오면 가서 조사나 받아.
경찰 아저씨, 저 그럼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에요.
야, 너 지금 오냐? 아, 극혐이야. 야, 우리 가자.
어딜 가? 니들도 얘랑 같이 그런 거잖아. 같이 조사받으러 갈 거야.
겁나 웃겨. 우리가 가라고 갈 것 같아? 나 수원 마녀야!
수원 마녀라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시면서 안 가고 공무집행 방해했다던데 맞죠?
저 수원 마녀 아니고 수원 찌질이에요. 그러니까 저 한 번만 봐주세요, 형사님.
선생님, 저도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예? 제가 번호판 가린 것도 아니에요. 야, 엄마한테만은 말하지 말아주세요.
다들 안 됩니다. 그리고 너 부모님 이미 오고 계셔.
안돼! 망했다! 망했다! 아이고, 우리 딸 어디 갔어? 우리 딸 어디 갔어?
아, 진짜 아빠 왜 그래?
우리 딸은 어디 가고 왜 전국에서 천사가 내려와 있어?
아유, 진짜 아빠도 참. 아유, 우리 딸 원래 예쁜데 신부 화장하니까 너무 예쁘다. 근데 엄마는 우리 딸이 결혼한다는 게.
아이, 엄마 좋은 날에 왜 울어.
아유, 내일부터 우리 딸 우리 집에 없을 생각하니까 엄마가 너무 슬프다.
그거 완전 개꿀 딱딱이잖아?
뭘 개꿀 딱딱이야, 김준호!
나 누나 방 주면 안 돼? 그 방이 더 크잖아. 아, 그리고 나 누나 컴퓨터도 나 가질래.
그 컴퓨터 내가 가져갈 거야, 김준호.
아, 그거 내 동생한테 안 주고 그냥 가져가냐? 레알 째째 대마왕이네.
넌 누나 생일 선물 단 한 번도 준 적 없으면서 뭘 바라냐?
딸, 우리 이제 가볼게. 준비 잘해.
응, 아빠.
안녕하세요. 여기 방명록 쓰시면 되고요. 축의금은 여기에 넣어주세요.
형, 근데 이거 형이 축의금 받아야 해서 계속 있으면은 누나 결혼식 못 보는 거 아니야?
여기서 계속 받고 안내해줘야 돼서 못 봐.
그거 완전 개꿀 딱딱이잖아. 뭐야, 왜 그래?
급동! 아, 아침에 흰우유 괜히 먹었네. 빌어먹을 유당불내증. 준호야, 잠깐 형 대신 안내 좀 해줘. 여기 방명록 적으라 하고 축의금 받고 보관하고 식장 안내만 해주면 돼.
응, 이지하지. 이제 곧 결혼식 시작해서 오지도 않네 사람들. 이지하구만. 아, 지루해. 근데 축의금은 보통 얼마나 내는 거지? 15만 원이네. 딴 것도 봐봐야겠다. 아, 거의 10만 원에서 15만 원 내구나. 이 소리는 15만 원짜리를 5만 원만 빼도 축의금 평균 금액인 10만 원만 낸 줄 알아서 절대 안 걸린다는 소리잖아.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15만 원 낸 사람들 5만 원씩만 빼야지.
준호야, 하객들 좀 왔어? 잘 안내해줬지?
아, 진짜 너무 바빴어. 나 형 대신 수고했으니까 일당 좀 줘라.
야, 너 뭐 얼마나 일했다고. 에휴, 알았어, 우리 막둥이. 야, 여기 10,000원.
와, 생주.
결혼식 시작하나 보다. 준호, 얼른 들어가.
형, 근데 누나 결혼식 보고 싶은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나 어차피 결혼식장 들어가도 폰게임만 할 것 같은데 내가 여기 맡을 테니까 형 가서 봐. 해보니까 어렵지도 않더라.
정말? 그치? 그렇게 안 어렵지? 그럼 우리 막둥이가 여기 좀 잘 지켜줘. 어차피 결혼식 시작해서 더 올 사람도 없을 거야, 이제.
응, 제발. 이 축의금은 이제 제 겁니다. 너무 많이 빼면 티나서 걸리니까 몇만 원만 더 빼야지. 에? 이거 뭐야? 야, 5만원권 60장? 그러면 500만원이 아니고 300만원이잖아. 와, 이 사람 뭐야, 부잔가? 이거 15만원 남기고 내가 다 가져야지. <laughs> 우리 누나가 이 사람한테 축의금 얼마 냈냐고 물어보지도 않을 테고. 완벽 범죄다.
수진아. 지효야, 어떻게 신혼이라고 연락 한 번을 안 하냐? 뜨거운 신혼 보내고 있다 이거야. 너무 행복해. 신혼이니까 좀 봐줘. <clears throat> 나는 아무리 그래도 축의금 보고 한마디 해줄 줄 알았다, 야. 응? 축의금? 왜, 뭐가? 와, 내가 나름 내 베프라고 거금 투척했는데 반응 뭐야? 나 생색내고 싶다고. 아이고, 네네. 우리 수지님 15만원 정말 감사합니다요. 제가 잘 쓰겠습니다. 아, 뭐래. 15만원이라니 300이지. 말할 거면 똑바로 말하라고. 어? 뭐가 300이야? 내가 축의금으로 300 냈잖아. 왜 모르는 척이야? 아이, 장난치지 마. 너 15만원 냈잖아. 다 알거든. 몇 배를 불리는 거야? 아이, 뭐라는 거야. 너야말로 장난치지 마. 나 300 낸 거 맞다니까. 어? 야, 근데 나 진짜 축의금 봉투에 15만원 있던데. 뭐야? 야, 그거 누가 훔쳐간 거 아니야? 결혼식장에다 한번 연락해봐. 어, 알았어. 끊어봐. 내가 전화해볼게. 아, 네, 안녕하세요. 11월 15일에 결혼한 김주호인데요. 제가 축의금을 도둑 맞은 것 같은데 CCTV 확인이 가능할까요?
이 꼬마 아는 사람이죠?
이씨, 김준호!
와타시가 기다! 로블록스는 못 참지. 배드워드 해야지. 에? 뭐야? 내 컴퓨터 어디 갔어? 내 컴퓨터! 내 컴퓨터! 엄마, 엄마! 내 컴퓨터 어디 갔어?
응? 컴퓨터 너 방에 있겠지. 왜?
뭔 소리야? 컴퓨터 없잖아! 내 컴퓨터 어디 갔냐고! 나 로블록스 해야 돼! 로블록스! 로블록스!
아유, 우리 막둥이 또 또 어디다가 놓고 오고 엄마한테 찾아달라 하네. 엄마도 어디 있는지 몰라.
내가 뭘 놓고 와? 안 놓고 왔어! 아니, 그것보다 컴퓨터를 어디다 놓고 올 수도 있는 거야?
엄마도 몰라. 침대 밑에 떨어졌나 보지. 잘 찾아봐.
아니, 컴퓨터가 무슨 침대 밑에 떨어져 있어! 리모컨이야? 내 컴퓨터 어딨냐고!
엄마도 모른다니까. 엄마 요리하는 거 안 보여?
에이, 진짜 뭐야? 컴퓨터 누가 치운 거야? 낮잠이나 자야지! 아이, 뭐야? 내 폰 어딨어? 아, 어디 갔어? 형, 나 폰 안 보이는데 전화 좀 걸어줘.
그런 중. 어? 야, 너 폰 꺼져 있다는데?
뭔 소리야? 폰 충전하고 잤는데. 아, 진짜 핸드폰은 또 어디 간 거야? 아니, 왜 자꾸 내 물건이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는 거야? 짜증나게 진짜. 어? 뭐야? 그러고 보니까 내 만화책들도 없네. 내 도리벤, 내 도리벤, 내 도리벤! 설마. 축의금 훔친 건 그대로 있네. 내 피 같은 500만 원. 근데 왜 자꾸 내 방 물건들이 사라지는 거지? 이거 설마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엄마, 내 방이 이상해. 자꾸 내 물건이 같죠?
아빠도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머리카락들이 요즘 사라지고 있어.
허허허, <laughs> 아빠 탈모인가 보다. 그거 약도 없어.
우리 집 유전이야 그거.
아니 나 진지하다고. 컴퓨터랑 핸드폰 만화책 다 없어졌어. 이게 귀신 들린 게 아니면 뭐야?
잘 찾아봐. 있겠지. 집에서 잃어버린 게 말이 돼?
아니 그니까요. 내 방 귀신 들린 것 같다고. 그 큰 게 어디 가는데 도대체.
잘 찾아보라니까. 찾아보면 나오겠지.
아우 진짜 찾아봐도 안 나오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에이, 서운해요 진짜. 짜증나 진짜. 에이 수건 안 갖고 왔네. 엄마 수건 좀. 엄마 수건. 아이 왜 대답을 안 해? 나 수건들. 어? 뭐야 정전이야? 엄마 아빠. 아이 뭐야 왜 대답을 안 해? 아이 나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아이 무서워. 뭐야 왜 아무것도 없어? 형! 형! 뭐야 무섭게! 장난치지 마! 뭐야! 왜 불이 다 꺼진 거야? 뭐야 진짜 집 귀신 들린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내 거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다가 이제 가족이 사라진 거야? 뭐야 누구야? 문 안 잠궈서 들어와! 아 왜 그래? 누구야 장난치지 마! 아이 누구냐고!
내 돈 내놔 이 자식아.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너 결혼식 날 축의금 몰래 훔쳤다며? 너 거 막 없어지니까 너도 기분 나쁘지? 똑같이 느껴보라고 이렇게 했다 이놈아!
어? 야, 너 지렸냐? <laughs> 다 꺼가지고 뭐하려 너? 그러게 축의금을 왜 훔쳐가지고 이런 흑역사를 만들어 이 오줌 싸개야.
싼 거 아니고 땀이거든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잖아.
뭐라냐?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구만. 빨리 씻어. 말로 혼나는 거보다 똑같이 당해보는 게 더 크게 느끼는 거야. 야, 핸드폰.
원래 나 땀내 쩔거든. 싼 거 아니야 진짜로. 빨리 컴퓨터랑 만화책도 줘.
그거 우리 남편 줬땅.
에? 뭐? 아니 그걸 왜 줘? 네가 뭔데 내 걸 줘?
동생이 돼가지고 째째하게 그거 하나 못 주냐? 우리 준호 째째 대망이네. 아, 오줌 싸개인가?
야! 또 뭐라 그랬어? 내 건 낸다.
아빠가 가져가라 했어! 어딜 누나 축의금 훔쳐놓고 뻔뻔하게 너 네가 한 행동에 책임을 져! 안 되겠어! 너 본도 압수야! 내놔! 시끄럽고 빨리 들어가서 씻어! 요즘 싸기야 냄새나!
아, 이야!
끝!